안녕하세요. 필라테스 모모쌤입니다. 오늘은 몸통 움직임에 좀 더 집중한 우리 스트레칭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몸통에는 총 네 가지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앞으로 굽히는 움직임, 옆으로 늘리는 움직임, 뒤로 넘어가는 움직임, 그 다음 또 뭐가 있니? 앞, 옆, 아, 그 다음 우리 몸을 회전시키는 움직임이 있어요. 이 움직임 네 가지에 더 집중한 동작들입니다. 운동하러 가볼게요.
양반다리로 매트에 앉아 준비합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터치. 내쉬는 숨에 등을 풍선 부풀듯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며 등 뒤 면적을 넓게 펼쳐주세요. 그 다음 다시 내쉬는 숨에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척추 하나하나 분절하여 나의 척추뼈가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을 상상하며 몸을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동작은 빠르게 하기보다는 느리고 천천히 진행하며 나의 몸을 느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낼 때에는 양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밀어내면서 동작 진행합니다. 어깨에는 긴장을 풀고 나의 척추 움직임에 집중해 봅니다. 그 다음은 몸통을 옆으로 돌려봅니다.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 원을 그리면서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그 다음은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잡고 천장 쪽을 향해 길게 뻗어냅니다. 그 후 왼쪽, 오른쪽으로 기울이며 나의 겨드랑이 안쪽과 옆구리 근육을 늘려주세요. 이때 골반이 뜨지 않도록 양쪽 골반은 균일한 무게로 매트를 밀어냅니다. 겨드랑이는 정면을 바라보도록 하여 옆으로 기울였을 때 겨드랑이 아래쪽에 있는 근육도 시원하게 스트레칭이 됩니다. 손은 누군가 나를 잡아당긴다 상상하며 하늘 쪽을 향해 길게 뻗어주세요. 그 다음은 골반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발바닥을 서로 맞대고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양손으로는 발등을 감싸 쥐어주시고요. 무릎은 최대한 바닥과 가까이 가도록 아래로 눌러주세요. 허리를 동그랗게 말기보다는 꼿꼿하게 세우면서 내려가야 골반에 자극이 더 많이 옵니다. 들어 올릴 때에는 웨이브 하듯 엉덩이부터 무겁게 눌러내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라옵니다. 다시 양반다리로 앉아주세요. 한 손은 바닥을 짚고 다른 한 손은 길게 뻗어내며 옆구리 근육을 한 번 더 스트레칭합니다. 겨드랑이는 천장 쪽을 향해 보며 스트레칭. 이때 어깨가 귀와 가까워지지 않도록 합니다. 양손을 팔꿈치 위에 포개어 놓고 몸통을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골반은 움직이지 않도록 무겁게 매트를 눌러주시고요. 팔꿈치로 누군가 나를 잡아당긴다 상상하며 몸을 비틀어 볼게요. 그러면 꽈배기처럼 몸이 비틀어지며 옆구리에 자극이 옵니다. 이때 정수리부터 엉덩이까지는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꼬챙이로 몸이 꽂아져 있다 상상하고 중심축을 움직이지 않게 유지한 채로 몸통을 비틀어주세요. 동작을 하시다 보면은 어, 나는 왼쪽 회전은 잘 되는데 오른쪽이 잘 안 된다 라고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안 되는 쪽을 더 많이 해주세요. 손을 양옆으로 뻗어서도 동작을 해봅니다. 이때 팔 따로 시선 따로 움직이지 않도록 나의 몸통이 움직여지는 만큼 팔과 시선은 따라갑니다.
양손 뒤로 깍지 낀 다음 등 쪽을 향해 팔을 길게 뻗어냅니다. 가슴을 정면을 향해 쭉 뻗어주세요. 내쉬는 숨에 가슴을 밀어내며 몸의 전면부를 스트레칭 해주세요. 두 다리를 길게 뻗어 앉아 양손은 엉덩이 뒤 매트를 짚어줍니다. 손바닥으로 매트를 지그시 밀어내어 겨드랑이 안쪽에 힘으로 몸통을 들어주세요. 그 다음 등을 동그랗게 말아 시선 배꼽 바라봤다가 가슴을 정면을 향해 쭉 밀어냅니다. 이 동작을 할 때 어깨에 힘을 주거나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끝으로 매트를 밀어내어서 어깨부터 손목까지는 움직이지 않도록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그대로 네발기기 자세를 만듭니다. 왼손은 바닥을 지탱하고 오른손은 하늘 쪽을 향해 길게 뻗어내며 자연스럽게 몸통을 비틀었다가 반대쪽 겨드랑이 안쪽을 향해 손을 쑥 집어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잠시 홀드, 호흡하시고 몸이 등 뒤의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껴주세요. 반대쪽 방향도 반복합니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양쪽 발 등으로 매트를 균일하게 눌러주세요.
잠시 호흡 고르겠습니다. 그 다음 한 손 한 손 오른쪽 방향으로 짚어주시고 왼쪽에 있는 옆구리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반복할게요. 허리 아래쪽에 있는 근육이 스트레칭 됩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방금 했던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무릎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아까 자세보다는 지금처럼 네발기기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골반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채로 상체만 옆으로 기울입니다. 이때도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양쪽 발등으로 균일한 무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아기 자세를 만들어 잠시 휴식합니다. 엉덩이부터 무겁게 눌러내며 웨이브 하듯 올라옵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올라와야 어지럽지 않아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